본질은 한결같지.
영광을 보시죠. 미의 훈장.
재밌어?
여전하네.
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기억의 무덤 죽음은 정말 아름다워.
천천히 하자고.
분위기가 합동 공연 시작!
끝나지 않아.
몸을 불태워 춤춰줘. 각자 위치로 꿈은 이루어진다고. 불결함을 씻어드리죠. 날 배반하려고? 불보듯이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.
시련을 받아들이죠.
호흡이 불규칙해졌네. 뼛속 깊이 새겨져. 즉흥 공연! 분위기가 합동 공연 시작! 리듬이 꿈은 이루어진다고.
연구할 만해.
심신은 깨끗이. 더는 못 기다리겠어. 몸을 불태워 춤춰줘. 기억의 죽음은 정말 아름다워. 뼛속 깊이 새겨져. 스텝을 맞춰 즉흥 공연! 악취는 빨리 제거하세요. 불결함을 씻어드리죠. 날 배반하려고?
아름다운 자세네.
몸을 불태워 춤춰줘. 꿈은 이루어진다고. 분위기가 충분히 합동 공연 시작! 취해보세요. 더는 못 기다리겠어? 불보듯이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.
생명은 숨쉬는 것에 끝나지 않아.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. 즉흥 공연!
전력을 다하세요.
기억의 죽음은 정말 아름다워. 날 배반하려고? 취해보세요. 심신은 깨끗이. 호흡이 불규칙. 뼛속 깊이 새겨져.
시련을 받아들이죠.
연구할 만해.
각자 위치로 꿈은 이루어진다고. 분위기가 충분. 합동 공연 시작! 더는 못 기다리겠어.
필사적.
이성을 잃은 건가? 햇볕을 쬐어요.
정말 감사합니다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정말 감사합니다.
이 몸의 차례야. 꽃들아, 내일을 위해 피어나렴.
긴장되세요? 장미물이 가득하네.
마땅한 고난입니다. 고통이여 떠나라.
조금은 솔직해져 봐요. 수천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. 생명은 가는 실 같아.
마음을 열어주세요. 다들 기다린다고.
고마워요, 친구님.
너와 함께면 우린 별들아, 영웅을 위해 빛나렴.
긴장되세요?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햇볕을 쬐어요. 고마워. 기운이 넘쳐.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 평온이 다가왔도다.
조금은 솔직해져 봐요. 생명은 가는 실 같아. 수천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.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두 번째 악장을 시작하자. 꽃들아, 내일을 위해 피어나렴. 기억은 유성이 깨어주길 기다리네. 사랑으로 날 기억해줘. 낭만이 영원하길. 눈 감지 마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
수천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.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긴장되세요? 생명은 가는 실 같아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정말 감사합니다.
급소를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미래는 찬란할 거예요. 다들 기다린다고. 답을 받아줘.
고통이여 떠나라.
조금은 솔직해져 봐요.
눈 감지 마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
생명은 가는 실 같아. 수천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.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 생명은 가는 실 같아.
햇볕을 쬐어요. 물결, 이게 바로 영원이야.
평온이 다가왔도다.
조금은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 수천 수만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.
눈 감지 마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
긴장되세요? 생명은 가는 실 같아.
다들 기다린다고.
고마워요, 친구님.
답을 받아줘.
조금은 솔직해져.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마음을 열어주세요. <laughs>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고마워요, 친구님.
고통이여 떠나라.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긴장되세요? 생명은 가는 실 같아. 수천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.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눈 감지 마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 이게 바로 영원이야.
생명은 가는 실 같아.
무지개 다리로 안내할 햇볕을 쬐어요. 고마워. 기운이 넘쳐.
평온이 다가왔도다.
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 생명은 가는 실 같아. 수천 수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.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다들 기다린다고.
고마워요, 친구님.
답을 받아줘. 눈 감지 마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
고통이여 떠나라.
긴장돼. 생명은 가는 실 같아.